안녕하세요, 민춘길입니다. 요새 계엄령 때문에 말이 많습니다. 보다가 롤에도 계엄령이 존재하지 않았던가 라는 생각이 문득 떠올랐습니다. 계엄령이 선포되는 순간 모든 팀원들이 눈치를 보기 시작하고 채팅 치는 걸 주저하게 되고 롤판 국무회의가 열리면서 누군가의 잘못을 따지게 되는 AOS 게임이 아니라 정치를 할 수 있는 게임으로 변모하게 됩니다. 첫 번째, 똥 싼 놈의 계엄령. 이 새끼들이 제일 큰 문제예요. 원래 암묵적인 룰로는 이 똥 쌌으면 입 닫고 열심히라도 좀 해라가 맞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이 더 많다는 걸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온몸으로 느끼잖아. 예를 들어서 top 레넥톤이가 2차까지 밀렸어. 15분에 이 정문어 다리든 털보 겜둥이든 이 3대1이 아니면 막을 수가 없는 존재가 돼버릴 때가 있잖아요. 아니 물론 top만 싸는 건 아니죠. 하지만 여기가 유독 실력차가 심하면은 이 계속 퍼질러 싸게 된단 말이야. 그래서 정글들이 요새 top으로 안 가는 거예요. 어차피 잘하는 사람은 갱 안 가도 이기고 똥 싸게는 가져도 져요. 근데 어쩔 수 없이 적 top이 분가면이 돼버렸잖아. 그러면 팀원들한테 미안한 마음을 가져야 되는데 이 개새끼들이 머슴 탓을 하면서 계엄령을 선포할 때가 있어요. 너 때문에 망했다 라는 밑밥을 깔아두면서 15분 동안 빌드업을 시작합니다. 이 적정글 한 번 온 것도 다 마음속에 새겨두고 있어. 이 사람들 top만 그런 것 같아? 다 똑같아. 말은 안 해도 다 세고 있다고. 아니 그런 쪼잔한 새끼들이 어디 있어요. 물론 표현은 안 하죠. 속으로만. 옛날에는 이제 양반네들 밑구녕이나 닦던 우리 돌쇠들이 괜히 흑화한 게 아니에요. 하여튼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 빤스에 푸짐하게 싼 top이 계엄령을 선포합니다. 아 씨발, 정글 때문에 망함. top 못 막음. 알아서 하셈. 이제 국가 비상사태에 들어가게 되는 거지. 이 전쟁이 난 거야. 근데 적 같은 게 뭐냐? 아니 지린 놈이 당당하고 게임을 이기려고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저 새끼 눈치를 보게 돼요. 이 계엄령이 뭡니까? 이 국가 비상사태, 게임 터졌을 때 이 국가 원수 똥쟁이 top 치안 및 사법권, 뭐 채팅, 핑, 단독 행동을 통제하는 거잖아. 근데 왜 네가 하냐고 이 새끼. 똥 싼 나를 갈군다. 이 바로 서렌, 이 백정과 댕댕이가 내 말을 안 듣는다. 서렌, 원딜이 시비를 건다. 안함. 씨발 이게 뭐야. 왜 잘하는 사람들이 저걸 받아줘야 돼. 근데 어쩔 수 없는 게임이죠. 받아줘야 그나마 이기는 거예요. 요즘 롤은 실력이 압도적으로 좋은 게 아니면 달래주기 잘하는 보모들이랑 인내심 강한 사람들이 잘 올라갑니다. 하여튼 이 계엄령이 터지면서 밑에 4명은 똥통령의 눈치를 보면서 게임을 복구하기 시작합니다. 돌쇠들은 저쪽 근처에 정글을 먹으러 가지 않고 대통령이 화나지 않게 정글도 주고 이 채팅으로 달래주면서 기저귀를 갈아줍니다. 최전선 GP에서 내려오는 인민군 대장 깜둥이는 누가 막냐? 평범하게 미드에서 라인전하던 오리아나 장관이 직접 총 메고 막으러 갑니다. 근데 시부럴 이게 상대가 되겠냐고. 6kill 먹은 털보를 뭐 1, 2kill 먹은 오리아나가 어떻게 막아요? 이 잡기는커녕 어떻게 하면 안 뒤질까 하면서 CS만 먹어야지. 근데 막상 계엄령 선포한 똥쟁이는 어디로 가냐? 남쪽 부산으로 대피합니다. 누구보다 빨라 이 새끼. top 2차 밀리는 순간 바로 bottom으로 뛰어간다고. 이 평화롭게 프리 파밍 하다가 위에서 4대5 한타 진 거 보고 저걸 왜 싸우지? 하면서 한마디씩 슬쩍 거드는 거 보면은 이 펄펄 끓는 가마솥에 던져버리고. 근데 이런 상황이 계속 되다 보면 게임은 당연히 기울고 참다 참다 불만을 가지는 사람이 나올 수밖에 없잖아요. 그럼 대부분 누가 뭐라 하냐? 크산테한테 골통 찌그러진 야당 대표 원딜이 한마디 하겠죠. 아니 뭐라 하겠어. 잔나 켜놨네 씨벌놈. 그냥 내가 롤하면서 가장 많이 들었던 원딜들 단골 멘트예요. 이 말이 나오자마자 현실과는 다르게 탄핵이 아니라 롤은 서렌 투표가 나옵니다. 가장 슬픈 현실이죠. 더 슬픈 건 뭐냐? 이렇게 처발리는 와중에도 두 놈 정도는 꼭 반대를 한다. KDA 개 박살날 때까지 흠씬 두들겨 쳐맞다가 10분 정도 더하고 서렌 나옵니다. 이게 똥싼 놈의 계엄령이죠. 근데 이러실 수 있죠. 아니 계엄령은 캐리하는 사람이 선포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맞죠? 그게 맞아. 잘하는 사람이 해야 되는 게 맞지. 이 대부분은 캐리하는 미드나 정글이 선포하는 경우가 있죠. 하지만 현실과 다르게 롤판은 절대로 열심히 잘하는 사람이 갑이 될 수 없는 게임입니다. 이 캐리하는 사람들은 이 본인이 잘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해놓은 게 아까워서라도 이기고 싶단 말이야. 지면 시벌 정 미드 정글이 크크 미드 차이 이 말 한마디 들어봐. 잠 못 자. 내가 아끼 되는 거야. 반대로 바지 밑에 철철 흘러내리고 있는 bottom이나 top은 어차피 망했기 때문에 게임도 하기 싫거든. 난 빨리 다음 게임 가서 어떤 폐악질을 할까 이딴 생각이나 하고 있는 놈들한테 오더한다고 귀등으로라도 듣겠냐고 이 새끼들이. 말이 계엄령이지 여기는 그냥 달래주면서 해야 돼. 명령도 안 돼. 원딜님 거하게 쌓였으니까 미드 가서 파밍이나 하세요. 이런 말하면 좆되는 거예요. 똥싸개들 자존심을 긁는 행동이라고. 미드가 18kill을 했던 정글이 20kill을 했던 아무 상관이 없어요. 다구리엔 장사가 없거든. 한 새끼 사람 구실은 하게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에? 본인이 게임 캐리하고 있다고 이 변기통에서 세수하는 애들한테 지랄하면은 오히려 게임 뒤집어집니다. 오더하고 싶어? 그럼 명령조로 하지 마. 달래주듯이 이 4살짜리 지능 발달 뭐 분노 장애 있는 친구들 다루듯이 행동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원딜을 한번 볼까요? 뭐 캐리하는 원딜은 말을 많이 안 해. 그러니까 오더도 많이 안 하고 우리 팀 개 비용신들만 모여있어도 뭐 내가 2대5를 해서 다 부숴버리겠다 라는 마인드로 게임하기 때문에 원딜은 캐리하고 있다면 가만히 한타나 잘하는 게 제일 이상적인 행동이죠. 근데 문제는 이제 질펀하게 싸버렸을 텐데 이 top통령들은 계엄령 선포에도 무시하거나 아랫동네에서 볼일 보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bottom이 망하면 게임이 터지기 때문에 여긴 절대로 무시할 수가 없어요. 원딜들은 top처럼 계엄령을 직접적으로 선포하지 않고 간접적으로 이 핑으로 선포하기 때문에 이 정글들은 bottom에서 물음표 핑이 계속 찍힌다 싶으면은 바로 불알 떨어지게 달려가야 됩니다. 그냥 무시하고 게임만 열심히 하는 미드 정글들이 있는데 한타 phase 때 계속 처발려서 원인 분석해보니까 원딜이 문제라는 걸 늦게 알아차릴 때가 있어요. 그때 가서 달래주면 늦죠. 미리 갱 가서 틀어 막았는데도 이 개허접 돌대가리라 계속 대주면 빨리빨리 미드로 위에 보내셔야 돼요. 이때도 미드 정글은 절대로 명령조로 하시면 안 됩니다. 또 서렌 눌러요. 근데 이미 좀 더럽게 적셔버린 경우에는 타워 박살나도 삐져가지고 미드로 안 기어오거든요. 그럴 때는 그냥 봇에 냅두세요. 어차피 적 미드나 top한테 계속 뒤지겠지만 돈도 안 줘서 괜찮아. 대포 미니언이라 생각을 해 그냥. 얘네들은 top처럼 대피도 안 해. 그냥 5death 넘어가는 순간부터 게임을 포기하기 때문에 서렌만 계속 누르면서 15death까지도 봤거든요. 앵간치 이거 게임 갔네 싶을 거 하는 거 아니면 계속 참으세요. 열심히 한 게 아깝잖아. 여기서 우리는 딜레마에 빠지게 됩니다. 내가 족바른 적 정글이 게임 끝나고 정글 차이 크크 하는 걸 참는 거랑 서렌 투표만 쳐 올리는 씹새끼 그냥 꼬장 받아주는 거랑 잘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이 정리해보자면 원딜의 심기가 불편한 그 순간이 계엄령이다. 알아차린 뒤에는 늦다. 원딜이 말이 많아진 시점부터 게임은 갔다고 보면 돼요. 특히 정글이 잘 틀어 막아줘야겠죠. 뭐 서포터가 달래주면 되지 않음? 강흥옥이가 달래주긴 늦었어요. 같이 망한 시점부터 원딜은 서포터의 모든 게 마음에 안 들어. 마지막으로 서포터는 어떨까요? 뭔 계엄령이야. 짓는다고 듣겠어요. 서포터 화났다고 해서 달래주거나 눈치 보는 사람 본 적 있습니까? 게임 안 한다고 잠수해도 무시하고 게임 진행하는 경우도 많죠. 탈주해도 별 신경 안 쓰는 사람들이 있어. 그래도 난 서포터로 계엄령을 해봐야겠다. 내가 화난 걸 모두에게 알려주고 싶다. 초반부터 원딜 CS를 뺏어먹으면 되긴 하는데 이러면 원딜이 달래주기는커녕 같이 계엄령 선포해서 총체적 난국 내란에 들어가게 되거든요. 이 원딜이 서포터한테 자존심을 굽히는 경우는 절대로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한 번을 안 줘줘 얘네들은. 서포터는 그냥 화나도 꾸역꾸역 참을 수밖에 없어요. 이 정글은 화나면 대포에 강타라도 쓰는데 얘네는 트롤이 아니면 화낼 방법이 없어. 그냥 성깔 좀 있다 하시는 분들은 서폿을 하지마. 본인 기분 안 알아줘. 롤판이 그래. 나만 그런 게 아니라. 아무튼 오늘은 롤의 계엄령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혹시라도 이거 듣고 써먹으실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이 담당 일진 민춘길 만나면 국물도 없습니다. 계엄령이고 지랄이고 간에 사이좋게 좀 게임합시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